일일 일 컬렉 친구님들과의 약속. 아따는 오늘도 컬렉션 하나 넣겠습니다. 중첩 상태 이상 내성 이 퍼센트 이거 충분히 좋은 거예요. 상태 이상 내성 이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컬렉션 칠십이 점 일구 퍼센트. 거수 육섬 너네 딱 기다려. 아까의 아따가 아니야. 네, 잡으러 갈게요. 컬렉션 매일매일 올리고 있어요. 에, 아따 이거 욕심내지마. 이거 아껴놔. 네, 나머지 좀 컬렉션 아껴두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따, 아따와 저희가 이전을 가서 이날 바로 이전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저희는 이전권을 날린 게 아니에요. 얘네들이 서버를 나갔다는 거, 그게 좋은 겁니다. 그게 성공인 거야. 꼭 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가서 이전을 간다면 네, 좋은 겁니다. 네, 지금까지 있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거스틴 육 서버 여기에 동의해주세요. 다들 혈맹 동의까지 다 동의됐고, 여기서 구매만 누르면 이제 바로 떠요. 자, 쓰리, 투, 원. 딱 기다려 너네. 갑니다. 만나네열. 이전 끝났고요. 지금 넘어가는 중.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거스틴 육 서버에 있는 막피 너네 어 나갈 때까지 우리가 팰 거야. 딱 기다려.
sure that I don't become you. I have no regrets.
완전히 세던, 얼마나 세던, 저희가 얼마나 죽던 그런 거 생각 안 합니다. 일단 들이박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스타일이야. 도착했습니다. 네, 친구님들 다시 모일게요. 어, 거스틴 육 서버 오늘 오신다는 친구님들 다들 넘어오세요. 여기서 만날게. 피케이 랭킹 청과상 천 킬, 모과 천 킬, 사과 천 킬, 망고 사백 킬, 바나나 천 킬. 네, 이 정도면 혼내줘야 됩니다.
And the things I could be, I just wish I had seen.
물론 아따가 혼날지도 몰라. 어, 친구님, 구독자 친구님 엉덩이 좌우로 흔들어 째껴주세요. 인증 좀 부탁드립니다. 좋았어, 우리 친구님 어서와. 우호 신청 주세요. 벚꽃 친구님 바로 우호해. 네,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바로 벚꽃. 이거 무슨 일이야? 큰일 났어 지금. 뭐야, 전투력 이거 예상 바뀝니다. 문홍이 바나나. 문홍이랑 <laughs> 두리안은 아따가 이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따가 십사 등이라고? 이게 무슨 일이야? 아따야 분발해라. 너도 자사해야 돼. 너 등수 너무 밀렸어. 괜찮습니다. 쫄지 않습니다. 어, 우린 안 쫄아. 어딨지? 이거 공짜. 공짜 잉크 되냐 마냐? 가보 자잇! 그렇지! 친구님들 공짜는 행복 그 자체. 네, 이렇게 해서 여섯 번째 조각을 가져갑니다. 맛나네. 어, 아직 한 번 더 해야 돼. 하지만 지금 벌써 두 개 중에 한 개 성공. 네, 이건 다 친구님들 덕분입니다. 어, 친구님들의 운을 <laughs> 함께 받아서 이렇게 눌렀더니 여섯 번째 조각이 만들어졌네. 야, 이게 된다고? 이렇게 이거 저번에는 삼십 번 동안 안 되더니 한 번에 된다고? 발견! 전투력 측정! 딱 걸렸어. 어, 내가 바로 하이에나야. 스턴 걸렸고 뒤통수, 뒤통수, 독침. 감옥까지 삼 종 세트. 여긴 어디 난 누구? 어리버리. 바로 하이드. 어, 배를 하던가 죽거나 둘 중 하나만 해. 스턴 삥 났어. 바로 베르. 다음 상아탑 제보 바로 갑니다. 마도 발견. 눈빛 베르. 아따를 보면, 우리를 보면 배려하거나 죽거나 둘 중 하나만 해. 네, 친구님들 지금 우호 신청 다 받아지거든요. 뭐야 이거. 이 양반들아, 이건 아니야. 어, 거절할게. 아니 지금 우리가 온 지 지금 며칠, 단 삼 분이 됐는데 십 분도 안 됐는데 우호 신청? 어, 이건 용납 못해. 네, 거절하겠습니다. 어, 아따도 거절할 줄 알아. 거절. 이 서버에서 나가던가, 어, 끝장을 봐. 죽거나 둘 중 하나야. 네, 중립분들 우호 신청 감사합니다. 총각네 청과상. 오케이, 적대 올렸고. 발견. 바나나부터 찍었어. 바나나 스턴 걸렸고. 뒤통수, 뒤통수, 독침. 감옥빅. 앞통수, 앞통수. 쫄지마, 우리한테 뒤는 없어. 다들 바리깡 들어.
모가까지 프레이. 어, 잘 가고 안녕. 마지막 깡통 베르 올베르 좋았어. 지금 친구 깡통이 감옥 걸렸어. 뒤통수 뒤통수. 여긴 어디 난 누구 까뜨 만나네. 그라비티 피신 분, 아 라임 형이구나. 네, 만나네. 멋있었습니다. 야, 우산 대박. 아이 잠깐만 깡통아, 너 달리기 좀 했어? 왜 이렇게 빨라? 어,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다 잡혀. 독침? 어, 그러다 잡혀 혼나? 뒤통수 뒤통수. 도망가다 딱 걸렸지? 앞통수 앞통수. 아 잠깐만, 이거 이 대일 눈에 좀 아프다? 아 생각보다 아파? 아 아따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어? 복수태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겁니다. 네, 복텔 한번 타볼게요. 터졌어. 여기서 전투력 제일 약한 애가 모간가? 국경에 다 왔어요. 너가 제일 약하지? 모가 찍었어. 뒤통수 뒤통수 독침. 감옥 걸렸고 여긴 어디 난 누구? 앞통수 앞통수. 프레이 모가 배를 시키고 모가 배를 할 거야 이제. 모가 배를 안 하면 죽어. 프레이 끝났는데 배를 안 해? 뒤통수 뒤통수 독침. 까뜨! 어, 배를 하라 했지. 올베르. 아따가 말했지. 프레이 하면 바로 안녕이라고. 어, 안 가는 순간 그 다음에 뒤통수 치는 거야. 모가 너만 노려. 모가 걸렸고 뒤통수 뒤통수 독침. 아따 하이드 좀. 베르 못 잡았지 메롱. 네, 안 죽었습니다. 바로 합류. 리니지는 합류 싸움. 중립분들 우리 보스 안 먹어도 보스 앞에서 진치고 있을게요. 어, 얘네들 여기 얼씬 못하게. 여기까지 더 이상 들어가면 안돼. 아 잠깐만, 다 가시는 거야? 어디가? 아따 혼자 무서워. 다들 어디가? 같이 가. 지옥을 보여줄게. 본토 나오면 바로 복스텔.
문홍이 발견. 너 혼자야? 나도 혼자야. 바로 hide. 너만 hide 있어. 나도 hide. 깡통이 발견. 너 내 방송 보고 있구나. 뒤통수, 뒤통수. 깡통이 패는 중. 아따는 문홍이 찍을게요. 당, 저거, 저거 활. 앞통수, 앞통수. 단검은 활을 봐야 돼. 아따, 이대일 쪼지마. 괜찮아. 복수해야 돼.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바나나 찍었어. stun 걸렸어. 바나나 어떻게 해야 돼? 뒤통수, 뒤통수. 바로 베르. 마지막 두리안. 아니 잠깐만. 아니 친구님들 아따 언제 오브로 바꿔진 거예요 이거? 어, 단검으로 다시 바꾸고. 복텔 한 번 남았다. 아 잘못 떨어졌어 이거. 아 미안하다 미안해. 혼자 안 놔둘게. 어. 야 집만 보내줘 집만. 복텔은 함부로 타시면 안 됩니다 친구님들. 어 아따처럼 돼. 몸소 보여드렸습니다. 큰일나. 복텔 앞으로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고 복텔 타야겠는데? 바로 가는 중. 바나나 찍는 중. 뒤통수 뒤통수 독침. 감옥까지 삼 종 세트. 여긴 어디 난 누구? 까뜨 만나네. 좋았어.